몸이 부드러워졌다를 먼저 느끼고 어느 순간 보니까 제가 제 몸한테 짜증을 내고 있지 않더라고요.
전에는 몸이 좀 아프면은
아유, 바빠 죽겠고 힘들어 죽겠는데 왜 너까지 <laughs> 아프고 난리야. 근데 이게 이런 말을 안 해도 뭔가 자동 입력된 것처럼 그 에너지가 발사되고 있는 거죠.
네.
아주 어렸을 때부터 우리 엄마한테 했던 말들이고, 엄마도 삶이 힘든데 애가 또 아프니까 너까지 왜 또 나를 귀찮게 하니 하면서 굉장히 케어를 잘해주셨지만, 저는 그래, 내가 아픈 게 잘못된 거야. <laughs> 내가 죄인인가 봐. 굉장히 오랫동안 아픈 몸을 죄악시하고 왜 아프니? 이러면서 짜증을 내고 그런 시간들이 굉장히 길었었다는 걸 인지는 하고 있었지만 인정도 안 되고 인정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뭐 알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고 한다면, 몸이 이제 수련을 하면서 부드러워지고 나니까 어느 순간 제가 아픈데 어머, 아프구나, 너 왜 아플까? 아까 그렇게 앉아있어서 아팠나? 아니면 아유, 거기가 아프셨어요. <laughs> 이렇게 제가 반격까지 아니지만 어쨌든 맞이하는 거죠. 제 몸의 아픔을 그냥 어떤 평가도 없이.